성경도 우리에게 매번 매번마다 좀 바뀌어지고 새로워지고 달라지고 그렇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는 게 성경적 가치죠. 성경이 이렇게 우리에게 변화를 자꾸 도모하라고 말씀을 하고 요구를 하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나를 위해서 우리 각 개개인 그런 실천적인 삶을 살아가는 개개인의 삶의 풍요와 넉넉함과 그리고 성장과 그리고 어, 세상에서 향유할 수 없는 어떤 높은 지고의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위한 하나님의 의도 때문에 우리는 좀 더 성경적 가치를 가진 사람으로 인생을 살아가기를 기대하고 계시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선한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각 개개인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적인 전반의 의미를 통해서 분명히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런 말씀을 중점적으로 다루면서 <clears throat> 예, 한 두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예, 큰 주제로 나눌 텐데, 어, 우리에게 변화된 증거는 그럼 무엇이고 또 가짜 변화 혹은 불확실한 증거는 무엇인가 하는 부분들을 오늘 우리 일상에 나타날 수 있는 현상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불확실한 변화의 증거. 바뀐 것 같은데 이런 걸 가지고는 바뀌었다고 말하기는 곤란하다. 눈에 띄는 대로 이런 걸 두고 바뀌었다라고 말하기가 쉬운데 이것은 조심해야 될 영역이 있겠다 하는 것을 먼저 한 세 가지 말씀을 드리면, 첫째는 모태교인입니다. 모태교인. 음, 겉으로 보기에는 그의 형편과 그의 삶은 분명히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도 다 그냥 구원받은 줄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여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모태교인이기 때문에 구원받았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말하기는 좀 곤란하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잘못된 그 시선이 뭐냐 하면 교회 생활에 열심인 사람들, 네, 교회 생활에 열심인 사람들을 보면 다 구원 얻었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조심을 해야 되겠어요. 이제 세 번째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뭐냐면 세례받음이에요. 자, 이런 조건들이 이루어지면은 그 사람이 구원받은 줄로 생각하게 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어, 그러고 있지만 이거는 좀 부족하다 하는 것을 기억을 꼭 해야 됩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거듭난 사람은 결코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인격적으로 구세주이신 주님을 꼭 만나야 우리의 참된 구원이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날마다 날마다 겸손하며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예, 참된 변화의 그럼 증거는 뭐냐? 그럼 뭐가 진짜 구원받은 사람의 증거라고 볼 수 있느냐 하는 건데, 이거는 구별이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성경이 말하는 바는 이런 맥락에서의 것을 기대해요. 그런데 case by case라고 사람마다 다 다르게 나타나고, 그 다음에 나타나더라도 농도가 다 다르잖아요. 조금 약한 사람도 있고 강한 사람도 있고, 음, 이렇게 해서 뭐 도대체 그걸 가늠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의 삶에 우리는 믿음 안에서 양심적으로 내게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들을 점검해 볼 수는 있겠지요. 그것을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첫째로 인생의 목적이 바뀝니다. 인생의 목적이 바뀌어요. 예수 없이 살 때, 성령 없이 살 때, 말씀 없이 살 때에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과 예수를 모시고 만나고 경험하고 난 뒤에 살아가는 삶의 목표점이 달라지는 거죠. 인생의 목적이 달라져요. 인생의 목표점. 그런데 어떤 경우는 이것이 이렇게 될 경우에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요. 하나는 그날로부터 나는 막 지난날의 모든 것 다 팽개쳐버리고 바울과 같이 배설물로 여겨버리고 똥으로 여겨버리고 내가 오늘부터는 진짜 주를 위해 오직 그리스도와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기로 각오하고 결단하는 이런 농도 짙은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경우는 천천히 서서히 예수의 사람으로 바뀌어지고 예수의 정신으로 바뀌어지고 예수의 가치관으로 바뀌어지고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는 이런 분들도 계세요. 어떻든지 삶의 방향성과 목적은 예수님 때문에 주님의 그 삶의 기대치에 맞춰서 살겠다라는 가치관으로 인생이 바뀌어지는 것을 보면, 아, 이 사람은 진짜 구원받은 사람이 맞구나 하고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로는 인생의 목적지가 바뀌어지죠. 인생의 목적이 바뀌어질 뿐만 아니라 인생의 목적지도 바뀌어져요. 그래서 영벌에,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야 될 인생이 영생으로 바뀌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으로의 방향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거기에 뒤따르는 기쁨과 감사와 만족과 희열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리고 목적지가 바뀌어지게 되면은 자기가 자신감이 막 생겨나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가치관도 바뀌어지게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는 따라서 조금 연속적으로 말씀이 좀 중첩이 되기도 했습니다만은요, 이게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도 따라서 달라지게 되겠죠. 이게 하나의 결이에요. 하나의 결. 그래서 어 그래서 천국 백성으로서 목적지가 천국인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달라져요. 이런 사람들의 방법은 뭐냐? 매 순간마다 어떤 선택의 기로가 있을 때에 착한 쪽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쪽으로, 복음이 증거되는 쪽으로, 하나님의 교회의 영광이 나타나는 쪽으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려고 노력을 기울이게 돼요. 세 번째, 그러면 참된 변화가 일어나는 근거는 도대체 뭐냐? 뭐 때문에 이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느냐? 하나님 중심의 삶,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가 하면 역시 세 가지인데, 얼른 얼른 말씀드릴 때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해요. 첫째는 죄사함이에요. 죄사함. 죄사함에 대한 확신이 내 가슴 속에 팍 들어오게 되면, 여러분 이게, 이게 우리 가슴 속에 딱 들어오면 세상이 온갖 창으로 나를 뚫어도 그게 괜찮아요. 당당해지고 의젓해지고, 예, 이게 어, 믿음의, 믿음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것 같은 그런 단단함을 보이게 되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때문에 더 이상 죄로 인한 죄의식과 수치심에 괴롭히지 않도록 하는 게 여러분 죄사함에 대한 확신이에요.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봅니다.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아멘. 자, 시편 백삼 편 십이 절 말씀 어떻게 해결했는지요 봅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멘. 자, 시편 이십오 편 칠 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이사야 삼십팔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봅니다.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아멘. 이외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의 빈거가 되는 것은 죄사함, 그리고 성령, 그리고 양자 삼으심, 이런 것들이 다 뭐가 되느냐 하면 하나님 앞에 귀한 은총의 빈거, 구원의 증거가 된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후로부터 정말 구원의 은총에 합당한, 합당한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